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송 부르자. 감사하는 성도여, 주 찬송 부르세. 추운 겨울 오기 전 염려 없게 곧 왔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 양식 주시니 주의 전에 모여서 주수 찬송 부르세. 논밭에 오곡 백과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 높아들어 할렐루야 찬양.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 찬양하세. 할렐루야. 다 감사드리세. 할렐루야.
감사한 것이 참 많지만 어, 교회 생각할 때 제일 감사하고 오늘은 특별히 어, 찬양대가 이렇게 찬양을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 찬양대가 있어서 참 감사하다. 어, 이 찬양을 들으니까 어, 마음이 더 풍성해지는 것 같고 또 마음이 넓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잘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아서 어, 찬양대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여름에 본 뉴스 한 장면이 기억에 남아 있는데요. 그때 그 뉴스를 보면서 어, 추수감사절 때 나눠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정리를 해두었는데 어, 벌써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그 뉴스 속 씨씨티비 영상에 보면은요, 한 경찰서 지구대 같은데 차 한 대가 급히 들어와서 딱 멈추더니 거기서 할아버지가 뛰어나와서 급하게 경찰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씨씨티비가 나오는데 그 할아버지가 경찰들에게 뭐라고 막 급히 설명을 하고 또 경찰들은 할아버지를 따라서 밖으로 막 나갔어요. 근데 이제 그 할아버지가 타고 온 차에서 나오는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한 네 살쯤 되었으려나요? 그런 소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를 안고 있는 할머니가 그 차 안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손녀가 그냥 몸이 쭉 늘어져 있고 힘이 하나도 없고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이가 제대로 숨을 쉬지 못해서 동네 병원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데리고 갔는데 의사가 아, 큰 병원에 빨리 가보시라고 그래서 어, 큰 병원을 향해서 가는데 길이 너무 꽉 막히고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손녀는 한 네 살, 다섯 살 된 손녀는 축 늘어져서 이제 숨을 제대로 못 쉬고 있고 길은 꽉 막혀 있고 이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뭔가 일이 날 건, 나는 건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 할아버지가 생각해낸 것이 무조건 경찰서에 들어가서 도움을 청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경찰들이 경찰차에 할아버지, 할머니, 손녀를 태우고 이제 막 사이렌을 울리고 비상등 켜고 또 이 안전봉으로 다른 차들을 제재하면서 급하게 응급실에 데려다 주었고 다행히 이 아이는 큰 일이 있기 전에 응급실에 도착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아이에게 찾아온 병은 아데노바이러스라는 급성 이 호흡기 질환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치료가 조금 늦어지면 이 호흡도 곤란해지고, 그러니까 뇌염도 올 수 있고 뭐 심근염도 올 수 있는 그런 병이었기 때문에 이제 촌각을 다투는 일이었는데 할아버지가 경찰서에 가서 경찰에게 도움을 구했고 경찰은 또 아이를 급하게 응급실에 데려다줘서 이제 잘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참 마음이 따뜻한 그런 뉴스이지만 더 감동적인 것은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며칠 후에 이 아이가 할머니와 엄마의 손을 잡고 경찰서에 찾아온 것이었어요. 글쎄, 부모가 시켰으려나요? 아이는 그날 이제 경찰 아저씨들에게 그날 저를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인사를 하는데 이제 씨씨티비 속의 그 모습이 참 어, 기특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를 하는 그 아이의 모습이 경찰들 눈에도 귀엽고 예뻐 보였던지 경찰들도 이 아이에게 이렇게 인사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게 참 흐뭇한 장면이죠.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든 생각은 혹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큰 은혜를 받았는데도 경찰서에 찾아오지 않은 아이가 돼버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만약에 위급한 상황에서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그 위기를 벗어난다면은 당연히 며칠 후에 좀 나아진 다음에 경찰서 찾아가서 뭔가 사가지고 가서 감사 인사하지 않을까요? 그냥 마음으로만 아, 경찰도 고맙다 이렇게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끝나려나요? 인간적인 도리는 우리가 비교적 잘 지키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에게 마땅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배꼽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런 것은 잘 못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상상을 했냐면은 그 아이가 그날 저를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하는 것이 예뻐서 경찰들도 이 아이에게 이렇게 인사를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게 감사합니다 인사를 할 때 하나님도 오히려 우리를 향해서 배꼽 인사를 하면서 고맙기는 내가 더 고맙지 하면서 우리를 예쁘게 보시고 기특하게 여기시고 오히려 우리에게 고마워하시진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예뻐해 주시고 귀엽게 봐주시고 또 고마워하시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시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읽은 시편, 교독문으로 읽은 시편 육십오 편은 제가 참 좋아하는 시편 중에 하나인데요. 참 읽을수록 기분이 좋아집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땅을 돌보시고, 뭐 땅이 없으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돌보시고, 손수 마련해 주신 그 물길을 따라서 물을 하나님이 대주시고, 그래서 풍년이 들게 해주시고, 큰 복을 내리셔서 우리의 한 해를 영광스럽게 꾸며주시는 것. 그래서 하나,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지나시는 자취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것. 그런 그림은 정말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 그림도 에이아이가 그려준 그림인데요. 그 기름이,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데 그 기름이 광야의 목장에도 여울져 흐르고 언덕들도 즐거워합니다. 목장마다 양떼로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오곡이 가득하니 기쁨의 함성이 터져나오고 즐거운 노랫소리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목장이 있다면은 그 목장이 양떼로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오곡이 가득하고 우리 입에서 매일 기쁨의 찬양 소리가 그치지 않는 삶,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 지혜롭고 현명한 어른들은 이런 것, 우리 삶에서 기름이 뚝뚝 떨어지고 목장마다 양떼가 가득하고 골짜기에는 오곡이 가득하고 이런 풍년의 연속인 것이 무작정 좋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도 그 중에 한 명인데요. 모세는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 앞에서 그 땅에 곧 들어갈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 한 말씀 합니다. 여러분이 들어가 살게 될 그 땅은 좋은 땅입니다. 얼마나 좋은가? 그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그 땅은 지난 사십 년 그들이 살았던 광야와는 달리 골짜기와 산에서 지하수가 흐르고 샘물이 나고 시냇물이 흐르고, 그러니까 그 물은 충분한 거죠. 그래서 그 땅에서는 야, 아, 아직 거기, 예, 거기 지금 맞습니다. 거기입니다. 음, 그 땅에 물이 충분하니까 그 땅에서 밀과 보리가 자라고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가 나고 올리브 기름과 꿀이 생산되는 땅이라고 그렇게 알려줍니다. 거기는 먹을 것이 모자라지 않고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땅. 돌에서 쇠를 구하고 산에서 구리를 캘 수 있는 그런 자원이 풍부한 땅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모세는 그 땅에 직접 들어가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그 모든 것을 자기는 누릴 수 없었습니다만 출애굽 이 세대 자기 후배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선물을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삶을 누구보다도 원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그것을 간절히 바라면서도 걱정이 앞서요. 어떤 걱정입니까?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을 짓고 거기에서 살지라도 또 당신들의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과 금이 많아져서 당신들의 재산이 늘어날지라도, 그 다음 페이지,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당신들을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 고생할 때 힘들 때가 아니라 삶이 넉넉해지고 풍요로워지고 편안해지고 이럴 때 하나님을 더 쉽게 잊어버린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의 시험보다 이기기 더 어려운 것이 풍요의 시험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맞는 말 같아요. 그래서 모세가 지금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 당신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풍요로워질 텐데, 배불리 먹을 때, 좋은 집을 짓고 거기서 살 때, 당신들의 소와 양이 번성할 때, 은과 금이 많아져서 재산이 늘어날 때, 그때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렇게 배가 부르고 좋은 집에 살고 재산이 늘어날 때 하나님을 잊기 쉬운데, 그러면 풍요해지면은 무조건 하나님을 잊는 것인가? 그것이 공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삶이 풍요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풍요와 망각, 이 둘을 잇는 매개가 있는데요. 십사 절에 나와 있죠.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풍요와 성공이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중간 단계가 있는데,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것이 교만, 교만한 마음이고, 우리 교만한 마음을 들게 하는 것이 물질의 풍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고 넉넉해지고 풍요로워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좀 대단해지는 것 같죠. 어, 자기의 능력, 경험, 판단, 지식에 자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교만한 마음이 우리에게 어, 들 때 몇 가지의 증상이 우리에게 나타나는데요. 첫째는 나와 좀 다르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무시하게 됩니다. 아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열심히 안 사는지 모르겠어. 왜 믿음 생활을 그런 식으로 하지? 저렇게 사니까 맨날 그 모양 그 꼴이지. 그럼 보고 있다가 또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라. 어, 근데 가르쳐도 잘 듣지 않으니까 또 자기 말 듣지 않는다고 핀잔을 주기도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상대의 어려움과 아픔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들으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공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뭐 배울 게 있겠어? 이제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의 사랑 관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사람을 무시하고 가르쳐 드리려고만 하고 핀잔 주고 이해하지 않고 공감하지 않고, 그럼 사람들이 당연히 그 사람을 멀리 하겠죠. 그래서 교만한 사람 곁에는 친구가 없고 늘 사람들과의 어떤 불화, 갈등이 생깁니다. 그러니 이웃과 점점 멀어지는 것이죠. 근데 교만하면 이웃과만 멀어지는가? 그 사람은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웃을 대, 이웃에게 대하는 것이 곧 하나님에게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을 무시하고 이웃과 단절된 상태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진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흐름은 사람 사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어요. 성공과 풍요, 그것이 교만을 낳고, 교만한 사람이 이웃과 불화하고 단절되고, 이웃과의 단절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러면은 이 길밖에 없는 것인가? 풍요롭게 살면서 동시에 이웃과 평화롭게 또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있어요. 방법이 있다면은 우리가 어떤 성공하거나 풍요롭게 되거나 이럴 때 교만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방법은 무엇인가? 오늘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것이 나눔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이 넉넉해지고 삶이 편해질 때 어떤 사람들은 모세가 염려한 것처럼 아, 이 재물은 내 능력과 내 손으로 모은 것이라면서 교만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지만, 어떤 이들은 지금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넉넉하게 생긴 것으로 온갖 선한 일을 하면서 이웃과의 나눔, 연대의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다시 한번 보죠. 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언제나 쓸 것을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면 우리가 넉넉하고 풍요롭게 되죠. 그러면 그 넉넉한 것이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넉넉하게 될 때 교만해질, 사람이 교만해질 가능성도 크지만 물질에, 내가 물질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나눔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 바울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든 일에 부유하게 하심으로 여러분이 후하게 헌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 결국 헌금을 하라는 이야기인가요? 실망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더 들어보십시오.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헌금을 하라는 것은 아무 목적 없이 그냥 헌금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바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 차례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 교회에 이바지한 것이 있다면은 교회를 많이 세운 것만이 아니라 이 여러 군데 세운 교회들이 하나 되게 하는데 노력했다. 이것이 더 큰 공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복음의 출발점이 되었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인데요. 예루살렘 교회가 뭐 흉년도 들고 또 다른 이유도 있었겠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서 예루살렘 교인들이 큰 고통 중에 있었을 때 바울은 그가 세운 여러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헌금을 하자라는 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방인들 중심으로 모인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그 예루살렘 교회가 초창기에는 헌금 많이 했거든요. 뭐 바나바가 땅을 기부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고 부족함이 없었는데, 아유 저렇게 기부하고 재산들 기부하더니 무리해서 내 저렇게 될 줄 알았지, 오래 못 갈 줄 알았지 하며 혀를 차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복음의 빚을 진 자들로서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들었을 때 그들을 돕는 일에 동참하면서 그들을 도울 수 있다는 사실을 기꺼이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선한 일을 나눔으로써 예루살렘 교회의 고난에 동참했을 때 이 멀리 떨어져 있던 교회들은 하나가 될 수 있고 서로를 형제자매로 생각하며 연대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통, 고난은 우리가 다 피하고 싶어하는 것이지만 누군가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교회, 고린도 교인들의 나눔은 예루살렘 교회의 궁핍함을 채워줬는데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에 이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헌금을 전달하면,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누면은 그것을 받은 사람은 우리에게도 고마웠겠지만 또 기도의 응답이라면서 하나님에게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나눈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감사의 이유를 선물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누군가에게 감사의 이유를 선물한다는 것은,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은 정말이지 그들이 받은, 수혜자가 받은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누리는 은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은혜라는 것은 나의 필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도 은혜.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말하지만 더 큰 은혜는, 정말로 감격적인 은혜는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교회, 도움을 줄 수 있고 감사의 이유를 줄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정리하면은 우리 삶이 풍족하게 될 때 두 개의 순환도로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물질의 풍성함, 그리고 교만, 이웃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멀어짐, 이렇게 이어지는 길이 하나 있고요. 물질의 풍성함은 똑같지만 교만이 아니라 나눔, 그래서 이웃과 하나가 되고 그들의 궁핍함을 채워주고 그들에게 감사 이유를 주고 그리고 하나님과 또 가까워지고 이런 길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모세와 바울은 이 물질의 풍성한 다음에 나뉘어지는 교만으로 갈 것이냐 나눔으로 갈 것이냐는 그 갈림길에 서서 우리의 길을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될 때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할까 걱정입니다. 라고 말하는 모세가 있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니 여러분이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가르쳐주는 권면하는 바울이 있습니다. 아, 올해를 지나면서 아, 난 참 넉넉하다, 풍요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의 넉넉한 마음이라도 있어서 우리가 감사를 드릴 수 있다면은 우리가 오늘 드리는 그 감사의 마음들, 헌금들을 모아서 몇 군데 사용하려고 하는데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방법을 찾아보고 있고요. 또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청년, 청소년들을 섬기는 기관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헌금이 그들의 궁핍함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감사의 이유를 선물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교만, 이웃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멀어짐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눔으로, 그래서 누군가의 궁핍함을 채워주고 그들에게 감사의 이유를 주는 선한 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복의 통로로 사는 것보다 더 거룩하고 귀중한 소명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형제자매와 또 이웃에게 하나님의 복이 흐르는 것을 볼 때에 우리도 오늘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겁니다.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말이죠. 어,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씨를 마련해 주셔서 우리 삶을 통해서 그 씨가 열매가 되고 또 그 열매를 이웃에게 나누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우리 하늘씨앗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 목장마다 양떼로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오곡이 풍성하고 하나님이 지나시는 자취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인생의 풍년을 맞을 때, 그럴 때 우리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십시오. 나눔을 통해서 교만을 이길 뿐만 아니라 이웃의 궁핍함을 채우고 감사의 이유를 선물함으로 이웃과도 또 하나님과도 더 가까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삶이 풍족하지 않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우리가 가난할 때 진정한 부유함이 되시는 주님 한 분만으로도 기뻐하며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임을 고백하며 드리는 십일조와 주일 헌금 드립니다. 지난 한 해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며 추수감사 헌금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선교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한 해를 영광스럽게 꾸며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멘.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